생명이 무엇이냐? 여러분, 생명이라고 하는 이 단어, 이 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생명. 다 살고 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본질적이고도 기본적인 자산, 생명 아닙니까? 생명. 억만금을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내게 생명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재산 1호가 뭡니까? 생명이에요. 생명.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그 깊은 뜻을 알게 하는 그 말씀이 성경 말씀 속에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에스겔서 16장 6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 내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시고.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지나가시면서 하나님 백성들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는 지금 보니까 피투성이 같이 정말 초라하고 힘겹고 어렵게 지금 살아있구나. 그러나 너는 비록 피투성이 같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생명의 날이라 할지라도 너는 살아있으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명령하신 거예요. 따라합시다. 생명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명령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명이라고 하는 명령을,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살으라 라고 하는 명령으로 주신 것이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 생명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한자로 따져보니까 살아있을 생명, 그죠? 살아있는 거. 명령할 명자 해가지고 생명이에요. 살아있으라고 명령하는 것이 생명이고. 맞죠? 이 한자 모르신 분 없죠?
이게 바로 생물할 때 살아있다 할 때 그 생이고, 명자는 명령하다 할 때 명이에요. 물론 목숨이라는 말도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명령한다는, 입으로 명령하신, 하나님의 입으로 명령하신 그것이 바로 생명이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바라볼 때 피투성이와 같이 비참하고 초라하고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고 시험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살아가는 것이 고달픈, 존재하고 있는 것이 고달픈 그 백성들을 보실 때 피투성이라고 하시면서 그래도 너희는 살아있으라 라고 명령하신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피투성이와 같은 그 하나님 백성을 살아있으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까닭과 이유가 무엇일까? 그래서 바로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으라, 있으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너 있는 상태로 그냥 살아있으라. 내가 지금 힘드냐? 고통스럽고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또 많은 아픔이 있느냐? 그러나 살아있으라. 왜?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 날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마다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고, 내가 너를 치유하여 내가 너를 온전케 하겠고, 내가 너를 회복시키겠고, 내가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놓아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의 그 모든 고통과 슬픔을 다 말끔히 씻어버리고 넘치도록 위로를 받고 넘치도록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천국을 예비하신 장본인이시기 때문에 살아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명령 앞에 날마다 날마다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살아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살아드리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믿는 자, 그 자가 바로 하나님 백성들이에요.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살아있으라는 이 명령을 날마다 날마다 마음속에 새기면서, 자, 내가 가진 이 생명의 날이 이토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가장 좋은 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살아있으라고 명령하신 하루하루의 삶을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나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날마다 날마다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생명, 하나님 주신 생명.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명령으로서 생명은